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피에이인데요. 오늘은 이걸 소개해 볼 건데요. Mermaid Pisces tops, off-shoulder yellow 비주 니트, 핑크 토르테 블라우스, 핑크 토르테 스커트, 핑크 토르테 shoes, 화이트 시스루 셔츠, 타탄 체크 팬츠, 도너츠 프린트 롱티, 도트 무늬 파니에 스커트, 하이컷 트레킹 shoes. 자, 이것으로 일단은 상, 아! 상위 거는 다 마쳤고요. 아! 죄송해요. 두 번이나 실수를 했네요. 그럼 일단은 그 다음에 스커트를 한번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머메이드 피스케스 스커트, 머메이드 피스케스 스커트, 와! Pinkish union tops, 유니언 잭 카추샤, 하트폴 leopard 카디건, 하트폴 leopard 스커트, 하트폴 leopard 부츠, 홀리고트 스커트, 스위트 트윈즈 tops, 끝. 스위트, 스위트 트윈즈 스커트, 스위트 트윈즈 부티. 스커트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슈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슈즈는 머메이드 피스키스 샌들, 트윙클 엔젤 탑스, 트윙클 엔젤 스커트, 트윙클 엔젤 펌프스, 트윙클 엔젤 코사지, 엔젤리 제미니 탑스, 엔젤리 제미니 스커트, 엔젤리 제미니 슈즈, 엔젤리 제미니 리본. 이제 샌들 신발도 다 됐고, 아! 정말 죄송합니다. 세 번씩이나 이렇다니. 어우, 어우 힘들어. 아이고. 어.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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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이제 카츄샤를 소개할 때가 됐군요. 머메이드 피스키스 카츄샤, 아쿠아마린 피스키스 원피스, 아쿠아마린 피스키스 슈즈, 사파이어 버고 샌들. 이게 다고요. 그리고 또 제 카드들을 또 소개할 건데요. 일단은 요거랑 요거랑 또 있습니다. 아직 백 몇 장의 카드가 더 있거든요. 그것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여기 교장 선생님 거 카드 일본 거라서 잘 안 써요. 잘 쓰여져 있긴 있는데 제가 일본어를 못 읽으니까요. 일단 이건 넘길게요. 또 교장 선생님 카드. 홀리고트 볼레로, 트리코롤 체크 세일러, 트리코롤 체크 세일러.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제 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음, 트리코롤 체크 스커트, 드림락 원피스, 드림락 부츠, 플로럴 알프스 코르셋, 플로럴 알프스 스커트, 플로럴 알프스 드림, 비터 트윈즈 탑스, 비터 트윈즈 스커트, 비터 트윈즈 펌프스, 어스블레이션 탑스, 어스블레이션 쇼트 팬츠, 어스블레이션 글래디에이터, 핑키시 유니온 슈즈, 아쿠아리움 샌들, 사파이어 버그 원피스, 문캡터스 원숄더, 문캡터스 스커트, 문캡터스 샌들, 허니조커 블라우스, 허니조커 팬츠, 허니조커 부츠, 크로스 니트 원피스, 크로스 니트 엔지니어 부츠, 초코팝 스쿱 망토, 초코팝 스쿱 스커트, 초코팝 스쿱 부츠, 서머데이 미라클 드레스. 아, 얘가, 얘가 누구냐면요, 삼 기인가 이 기에 나오는 미르라는데요. 일본어로는 미쿠루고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서머데이 미라클 드레스, 서머데이 미라클 샌들, 서머데이 미라클 리본. 여기서부터는 뒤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트 캐주얼 쇼, 요트 캐주얼 재킷, 요트 캐주얼 쇼트 팬츠, 요트 캐주얼 펌프스, 프린세스 메르엔 블라우스, 프린세스 메르엔 스커트, 프린세스 메르엔 부티, 오로라 캐솔, 라조트 캔서 탑스, 라조트 캔서 스커트, 라조트 캔서 샌들, 라조트 캔서 선글라스, 아, 파인 스트리트 점퍼, 라, 파인 스트리트 스커트, 파인 스트리트, 파인 스트리트 부티, 파인 스트리트 리본띠. 아우, 어우, 어, 죄송합니다. 어, 이제 돌리는 걸 안 해야겠어요. 어우, 너무 힘듭니다. 오, 돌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돌리면서 소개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쿠아스완 탑스, 아쿠아스완 스커트, 러블리 키스미 탑스, 러블리 키스미 스커트, 러블리 키스미 슈즈, 페이쉘 탑스, 페이쉘 스커트, 페이쉘 부츠, 트리플 리본 코트 원피스, 트리 핑크 스웨이드 부츠, 페미닌 니트 캐미솔, 페미닌 도트 카프리 팬츠, 아가일 러블리 원피스, 페미닌 레이스 펌프스, 롤리팝 타우루스 탑스, 롤리팝 타우루스 스커트, 롤리팝 타우루스 부츠, 롤리팝 타우루스 카츄샤, 나이트메어 캐프리콘 탑스, 나이트메어 캐프리콘 스커트, 나이트메어 캐프리콘 부츠, 나이트메어 캐프리콘 크라운, 스칼렛 로제 재킷, 더블 스트랩 펌프스, 루즈 드림 베스트, 루즈 드림 스커트, 루즈 드림 부츠, 라임 드림 케이프, 라임 드림 스커트, 라임 드림 부티, 스카이 드림 코르셋, 스카이 드림 스커트, 스카이 드림 펌프스, 애프리콧 드림 블라우스, 애프리콧 드림 스커트, 애프리콧 드림 부츠, 락인 파이썬 재킷, 락인 파이썬 스커트, 락인 파이썬 부츠, 스위트 데빌 탑스, 스위트 데빌 스커트, 스위트 데빌 부츠, 스위트 데빌 카츄샤, 아, 데빌캣 카츄샤. 아이고, 허리가 아프네요. 아이고. 뮤지컬 스콜피온 재킷, 뮤지컬 스콜피온 스커트, 뮤지컬 스콜피온 부츠, 뮤지컬 스콜피온 리본, 유니콘 사지 탑스, 유니콘 사지 스커트, 유니콘 사지 부츠, 유니콘 사지 리본, 어. 버라이어티 타일 탑스, 버라이어티 타일 스커트, 버라이어티 타일 부츠, 버라이어티 피에로 모자, 오리엔탈 리브라 탑스, 오리엔탈 리브라 스커트, 오리엔탈 리브라 샌들, 오리엔탈 리브라 해피밴드, 티롤리언 아리에스 탑스, 티롤리언 아리에스 스커트, 티롤리언 아리에스 부츠, 티롤리언 아리에스 티아라, 스윙 제미니 탑스, 스윙 제미니 스커트, 스윙 제미니 슈즈, 스윙 제미니 리본, 트레저맵 베스트, 트레저맵 스커트, 트레저맵 부츠, 핑키시 유니온 스커트, 서머데이 미라클 리본. 전부 다 합치면 두께가 얼마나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휴, 전부 다 하면 두께가 이만큼이에요, 벌써. 자, 그럼 이것으로 피피에이를 끝내겠습니다. 이것으로 카드 소개였습니다. 그럼 안녕!